일단 밥을, 밥부터 한 그릇 먹으면 안 되겠나, 그자? 밀양입니까? 밀양은 국밥 아이가, 맞죠? 근데 국밥이 어디 잘하는가를 몰라서. 어, 밀양 시장이 있어요. 어, 아리랑 시장 단골집 맛있어요. 어, 터미널 앞에 아리랑, 아, 아리랑, 아리랑 국밥집이 있다고요? 터미널 일로 가는 거 맞나, 꼰대야? 우리 꼰대도 밀양 산다, 이가. 아니라고 어디로 가는데? 뒤로? 그럼 진작에 이야기 해줘야 될까, 아이가, 임마. 씨발, 아쉬워 좀 태워달라. 보살님, 혹시 밀양역 가십니까?
갈로 가죠.
예?
역을 앞으로 쭉 밀어가지고.
일로 가라고, 예. 좀 태워주면 안 되겠지, 예?
나 못한다. 나가 많이.
예?
나가 많이 못한다.
나이가 많이 먹는데 하이바로 왜 쏘고 계십니까?
예?
아, 아, 절로 가라고, 예.
아이고, 내가, 나가 많이 못한다는
예, 감사합니다. 일로 가는 거 맞다잖아, 임마. 아니, 이쪽이라고? 나이가 많이 먹어갖고 못한다 해놓고. 좀 태워주지, 아. 아, 사람 태, 태우기 힘들다고. 아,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아이고, <laughs> 성수형 어째 이래 됐노? 어? 치킨의 신이가 이거 뭐고? 어, 성수형. 치킨의 신이네. 아유, 성수형. 그래서 멀다고? 졸라 맛있다고? 자, 그럼 차를 좀 타고 갈게요. 예, 일단 차를 좀 타고 가겠습니다. 밀양하면 돼지국밥 아니겠습니까, 형님들? 예? 백종원 또 왔다 갔다 하네. 어? 얼마나 맛있길래 한번 가보겠습니다. 날도 추운데 소주 한 병 탁 따기면 지기는데, 국밥에. 형들아. 아, 아, 여기네. 어, 부산에서요. 부산요. 예. 뭐야, 뭐, 뭐예요? 뭡니까? 어, 어, 깜짝이야. 어, 어, 맛있네. 닭 삶은, 삶은 물 같네, 형들아. 어, 백숙, 백숙 국물 같네. 어.
와, 진짜 안 보는데.
백숙, 백숙 삶은 어, 물 같은 그런 물이네. 음. 자, 양현님 안녕하세요. 음.
저 수영하기 싫다.
수영이가 저기 저 개울에 그냥 몸 담그는 거지. 도망 좋고 요만큼밖에 안. 와, 저 저렇게 크긴 크구나. 저 아저씨 나와 있어. 저분 약간 유연복생 소리 닮았네.
음.
와, 대박.
지금 꼬리 색깔, 꼬리 색깔 좀 틀리잖아.
자기 크다 그러고, 일반 남보다.
음, 맛은, 맛은 있네.
근데 소금은 좀 안 질기나?
그러니까 푹 삶아야지.
이모, 소주 한잔 주시.
좋은 데 드릴까요?
진로, 진로 있습니까?
별로 없습니다. 좋은 데 대충 참 있어요.
참이슬. 대리불러 가야지, 뭐.
응.
대리불러 가야지.
나물국밥에 밥 많이.
맨정신으로 오늘 야방 힘들겠다.
어머니 식사하십니다. 어머니, 저희 밥 주세요. <laughs> 머리에 밥 많이 주시고요. 저는 돼지국밥에 국수.
예. 머리 밥 많이 하나 주고, 돼지는 국수로.
음.
아이고, 반갑다.
<laughs> 많이 먹나?
아침 밥을 안 먹습니다.
어, 지금 아침 뭐. 아줌.
뭐 지금 점심시간이지 뭐.
아줌이지, 아줌.
진짜 그네?
응?
아유.
아.
시간이 되네. 아, 네, 그래. 어, 이거 양념장, 응? 다대기.
아, 맞다.
아, 이거 아, 어, 응,
이거 국밥이. 국밥이.
장 좀 얼마 더 주이소.
네.
어, 맞네, 그냥.
어,
네.
맞네.
몇 개? 몇 개?
뭐 드시오?
껍데기는
애들 거 이제 다 넣었어요.
응.
네. 반, 반 해주셔야 됩니다.
어, 엄마 반 해준대.
고기 일부러 잘 드셨는데. 아, 감사합니다.
그럼 뭔데?
바로 만들어 놓으라고?
그러면
잘 먹었습니다. 수고하세요. <clears throat> 예. 아우, 놀래라. 예? 예? 아이고야. 뻥치지 마요! 아, 저 불에서 이제 저, 저, 저 가스불로 저런 굽는, 굽는, 굽는 모양이네, 그죠? 이렇게. 그죠? 음. 서울에 사는 형님들 이런 거 처음 볼 거야, 그죠? 어, 저 자동으로 저런.
우리도 시장 가면 있죠, 뭐.
있어요. 음. 이거 쌀이에요, 사장님? 어. 아, 이거 제사 음식에 올라오는 그 과자. 음. 예, 맞죠, 어머니? 음. 몇 시간, 이거 얼마나 굽는 거예요? 이렇게 얼마나 굽어요? 이십 분이요? 십 분. 음. 수고하세요, 사장님. 잘, 예.